저도 신기한 정도네요.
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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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저희 오프 콜라보 하잖아요. 만나가지고 선배 가슴 좀 만져봐도 될까? 만지작, 만지작.
언제 저런 말을 했지? 피요 언제 저런 말을 했지? 정신이 번쩍 드네? 아니 물론 피요 가슴 만지는 거 좋긴 한데 난 피요 가슴 만지는 거 좋지만 내 가슴 만지는 건 허용해주지 않겠어. 피요 가슴을 만질 수 있다면 나 진짜 잔뜩 만질래. 진짜 그래도 되나? <laughs> 어, 피요 없나? 여기 없지? 나 진짜 진심으로 만질 수 있다면 나 진짜 하루 종일 쪼물딱쪼물딱 하고 싶다 진짜.
녹주 오빵, 나 오빠 좋아해. 오빠도 나 좋아. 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 오빠 나 귀엽지? 세상에서 제일 귀염 터지는 귀염이는 나야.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 쵸키는 애교 같은 건 못해. 흑유흑유. 오빠 뿌잉뿌잉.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 오빠 삐졌어? 내가 화 풀어줄게. 나 봐봐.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죠. 있잖아, 내가 오빠 좋아해. 오빠 사랑해. 아이 부끄러워. 힝. 오빠 우리 매일매일 꼭 나 보자.
Oh, shit. Oh, shit. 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안녕? <laughs> 좋은 저녁이야 투수들. 나는 인싸 중에 인싸 대쪼 머전 드래곤이라고 해. 나는 주로 아침에 딸기를 먹어. 저녁에는 초콜릿을 먹지. 훗. 있잖아, 나는 세상에서 초콜릿을 제일 좋아해. 물론 딸기도 좋아하지. 그것들을 우유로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방구석 아싸인 투수들은 모를 거야. 하지만 나는 알지. 초코 좋아, 초코 좋아, 초코 좋아, 딸기 좋아, <laughs> 딸기 좋아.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초코랑 딸기 많이 사온 다음에 냉장고에 숨겨서 나 혼자만 먹을 거야. 부모님에게도 줄 수 없는 이 나만의 소중한 초코우유 딸기우유. <laughs> 씨발 이게 아우 방종.
머리 묶었지롱. 머리 묶었지롱. 아 매워. 보통 맛인데 매워. 아 음.
이뻐? 조금 청초해졌어요? 참. 아, 나 청초한 것 같아. 나.
반장이 반장이요. 진짜 진짜 실제로 만나면 아무 말도 못함. 진짜 리얼. 실제로 만나면 아무 말도 못함. 진짜 개찐따임. 진짜 개찐따임. 리얼. 크크로 빙봉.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왜 또 안 돼? 왜? 뭐가 문제야? 뭐가?
나오는 거 할 거야. 돌리, 돌릴게요. 예. 도전! 나오는 거 먹을 거야. 캡사이신은 없으니까 잘 안 팔 것 같은데? 그냥 고춧가루를 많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아, 여기
하지 마세요. 데이트가 킥복싱 스파링입니다.
아니 있잖아 여기 나이 나이대가요.
메리 크리스마스.
누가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보일까요? 멍. 정지. 누가 가장 섹시할까? 멍. <laughs> 그냥 바로 쵸키. <laughs> 그냥 바로 쵸키. 쵸키가 섹시? 어라?
땀. 어? <laughs> 잠시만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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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갑자기 너무 갑자기 혀뿌리가 엄청 땡겨가지고 어 이랬어.
아니 얘들아, 그 진주 줘서 고마운데 팔 수가 없다. 야, 그냥 돈으로 주면 안 되냐? 뭐야, 이번엔 그냥 뭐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가네. 뭐야? 오! 아니 이거 진짜 돈으로 주네? <laughs> 아니, 아니 이걸 진짜 돈으로 주네? 아, 고맙다.
이가 그 악질 교장 선생님이 계시다는 그곳인가요? 무명 미소녀가 되어버린 브이레코드 교장 선생님 방송 보고 신입 버튜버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당사자에게 사실 제가 루명님 방송할 때마다 못하게 영도 쏘는 범인입니다 하다 라고 자백받을 충격. <laughs> 아 진짜 광근이 변태.
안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내가 잘못 봤나? 헐, 잠시만, 이거 리액션 어떻게 해야 돼? 나 지금, 나 지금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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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백만 원 터질 때마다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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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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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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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와, 생방으로.
아, 왜 일 번인데. 아, 아, 일 번 말고 사 번 해줘. <laughs> 하나뿐인 저라서 일 번이라고요? 저도 이거 사 번 아니면은 나 진짜, 아, 근데 사 번 아닐 것 같아. <laughs>
선배 울어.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사 번, 사 번 맞겠지. 앙탈 니은 이러네. <laughs> 앙탈 부릴 건데. 나이스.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죽어! 음, 하하하하하하. 음, 하하하하하. 음, 하하하하하. 음, 하하하하하.
라고요? 야. <laughs> 후추를 후추 후추님 사랑의 삼천 포인트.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너무너무 사랑해요. 아, 진하다.
소매넣기 성공.
실패 이놈아. <laughs> 놀랬죠?
우리 언니 오빠들 내 귀여운 애교 보면서 놀래? 나 오늘 우리 언니 오빠들한테 애교 보여주고 싶어. 우리 언니 오빠들 나한테 심쿵 당해줄래요?